강낭콩 효능 부작용. 강낭콩은 쌍떡잎식물 장미목 콩과의 한해살이풀로 원산지는 중남미예요. 우리나라에서는 강낭콩을 밥에 넣어 먹거나 떡에 소로 활용하고 있지만 유럽에서는 육류 대신 단백질 급원식품으로 활용돼요. 특히 강낭콩은 풍부한 단백질과 식이섬유, 각종 비타민, 무기질 성분으로 하여금 건강에 매우 유익해요. 1. 당뇨. 강낭콩에는 아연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이 아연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의 원료이며 아연이 인슐린의 원료가 되어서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경우 강낭콩을 섭취하면서 혈당 조절에 힘쓸 수 있어요. 2. 갱년기 증상 완화. 강낭콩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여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어서 초조와 불안, 불면증, 긴장감, 안면 홍조증으로 고생하는 여성 갱년기라면 도움이 돼요. 3. 피로 해소. 강낭콩에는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가 되어 있어요. 강낭콩에는 비타민 B군 계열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 성분은 기력을 보충해줄 뿐만이 아니라 피로를 회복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4. 혈액순환. 강낭콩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레시틴이라는 성분은 혈관이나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피를 맑게 해줘요. 강낭콩을 섭취하면 고지혈증뿐 아니라 각종 혈관질환 질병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이 돼요. 고지혈증의 경우에는 바로 통증을 유발하는 질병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동맥경화나 고혈압 같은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으니 꼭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게끔 해주셔야 해요. 5. 신경안정. 강낭콩의 효능 중 하나가 신경안정 효과인데 체질이 원래 불안하거나 긴장을 하게 되면 강낭콩 섭취로 불안을 완화할 수 있어요. 신경이 예민해 잠을 잘 못 잔다면은 강낭콩을 섭취해서 증상을 개선하면 좋아요. 6. 면역력 증진. 강낭콩에는 인삼의 대표적인 성분으로 알려진 사포닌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체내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작용으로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데도 효과적인 도움을 준다고 해요. 부작용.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 섬유질이 많아 과도하게 섭취했을 경우 속이 더부룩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혈압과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섭취하고 있는 분들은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가 필요해요. 이 밖에도 위장 기능이 약한 사람이 과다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 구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처음부터 무리하게 섭취하기보다는 조금씩 섭취량을 늘려나가시기 바래요.